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서디고 출신팀입니다.
오늘 인터뷰하러 오셨는데 왜 오셨나요?
저희 방송미디어 직업체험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와! 축하해요. 작품 소개 좀 해주세요.
방송미디어 직업군을 소개하는 영상으로 일러스트레이터로 그림을 그리고 효과주는 애프터 이펙트를 사용했으며 트렌드 컬러인 클래식 블루 계열의 색상을 사용하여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셋이 뭉쳐서 팀을 이루게 됐는데 어떻게 세 명이서 뭉치게 됐나요?
원래는 저희 학교에서는 공모전을 많이 나가는데 먼저 승환이 오빠가 가을이한테 제안을 했는데 가을이가 그걸 저한테 말함으로써 너도 너무 하고 싶다라고 얘기했는데 승환이 오빠가 흔쾌히 수락을 해줘가지고 셋이 뭉치게 되었어요.
상 받았을 때 맨 처음에 기분이 어땠어요? 가을이부터.
그냥 기분 좋고 민망한 것 같았어요.
<laughs> 연호는?
저도 똑같았어요.
승환이는?
너무 좋았어요.
그러면 팀 내 각자 역할을 알려주세요.
저희가 먼저 카페에 가가지고 아이디어 회의를 했어요. 근데 결국은 승환이 오빠가 경험도 많고 먼저 짜온 아이디어도 있어서 이렇게 리드를 잘 해줘가지고 그냥 그쪽 방향으로 나갔다라고 할 수 있고 그냥 승환이 오빠가 다 했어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미래 후배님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 한마디씩만 해주세요.
일단 영상에 꿈이 있다면 한번 서울디자인고등학교를 검색해보거나 따로 찾아와서 한번 둘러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연호는?
저희는 영상 디자인과 선배, 친구들 관계도 되게 좋아가지고 학교 생활하는데도 되게 좋아요.
마지막 승환이.
괜찮다고 생각해요.
<laughs> 여러분 오늘 인터뷰하느라 고생 많았어요. 마지막으로 정말 수상을 축하합니다. 와! 안녕! 안녕 안녕!